학원들이 모여있는 상가에 오면 자주 볼 수 있는 광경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복도 바닥에 쭈그려서 수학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글씨는 날아다니고 대충대충 풀고 있는데 옆에서는 이미 수업이 시작됐죠. 학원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게을러서 그럴까요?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만 문제는 아이에게 숙제하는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숙제가 많은 게 아니에요. 숙제를 언제 해야 할지 몰라서 매일 학원 가기 전에 마지막에 급하게 하는 것, 그것이 문제입니다. 미국 하버드 교육대학원의 연구에 의하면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은 공부 시간이 많은 게 아니라 공부를 시작하는 습관이 명확했습니다. 즉, 매일 같은 시간에 공부를 시작하면 뇌가 그 시간에 자동으로 집중 모드로 들어간다는 거죠. 이걸 잘 활용하면 아이를 공부 잘하는 아이로 바꿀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지금부터 숙제 루틴 만드는 다섯 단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숙제 시간을 정해주세요. 예를 들어 저녁 먹고 이십 분 뒤 매일 같은 시간입니다. 부모님이 숙제 시간이다 라고 부드럽게 알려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뇌는 반복되는 시간에 자동으로 반응합니다. 알람을 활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쉬운 것부터 시작하게 하세요. 수학 계산 문제 몇 개, 영어 단어 몇 개처럼 금방 끝낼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일단 시작했다는 느낌이 중요합니다. 그게 동기를 만듭니다. 세 번째는 루틴 트리거를 하나 정하세요. 예를 들어 비타민 음료 한 잔 마시고 시작하기, 좋아하는 음악 한 곡 듣고 시작하기. 이걸 반복하면 아이의 뇌는 이제 숙제할 시간이다 라고 자동으로 반응하게 됩니다. 습관의 고리로 하나로 묶어주는 겁니다. 네 번째, 숙제를 마친 후엔 탁상용 달력에 빨간색 펜으로 동그라미 하나 해주세요. 이 시각적인 성취감이 아이에게 내가 해냈다는 자신감을 줍니다. 다섯 번째, 작은 보상을 준비하세요. 일주일 연속으로 동그라미가 생기면 작은 선물이나 아이가 좋아하는 활동하게 해주기, 좋아하는 간식 해주기, 보상이 크지는 않아도 됩니다. 중요한 건 아이가 나는 계속 해내고 있다라는 감각을 느끼게 해주는 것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아이는 계획성이 없어요. 공부 싫어해요. 시켜도 안 해요. 그런데요, 사실 아이가 게으른 게 아니라 시작할 환경이 없었던 겁니다.
지금 당장은 학원 가기 전에 바닥에서 숙제를 하는 아이일지라도 이 루틴을 이 주만 반복하면 책상에 앉아서 먼저 숙제하는 아이로 바뀌게 됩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하루 삼십 분이라도 매일 하기, 쉬운 것부터 하기, 시작 전에 트리거 만들기, 숙제 끝나면 달력에 동그라미 치기, 일주일 후에 보상 하나씩. 이게 숙제 루틴의 핵심입니다. 공부 잘하는 아이는 처음부터 똑똑한 게 아닙니다. 습관이 그 아이를 똑똑하게 만든 겁니다. 오늘부터 우리 아이의 숙제 습관, 지금 이 영상 끝난 뒤에 바로 시작해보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